Xin chào.
Ơi, xin chào kìa.
Good shot.
이게 골프죠. 이게 골프죠.
일로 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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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있어, 어있어, 일로 어있어, 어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카트 얻어.
Thôi bây giờ chưa có.
오케이, 그래.
Anh à đi với ai?
어?
Anh đi với ai?
One more. Ok. Mạnh đi, mạnh đi.
오늘 이거 씨.
머리 저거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오, 예. 호치민 빈정성에 있는 하모니 골프장 생긴 지가 한 2년, 3년 됐고 여기.
아이, 뒷땅 맞다.
뒷땅 벙커 오이. 오, 라이가 없네. 자, 30야드. 예. 오, 야, 잘 간다. 오, 좋다.
어휴, 역시. 역시. 구멍 잘 찾는데.
구멍은 살아있어. 구멍은 잘 찾아줘.
오. 악성 스트레이트인데? 네? 악성 스트레이트.
어이, 자. 하모니는 인카트가 됩니다. 샤. 좀 짧다. 올라갔다. 예. 좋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Sao nó không nổ?
보기.
여기 돈 주고 배웁시다.
자, 돈 주고 배워서, 자, 물을 넘길 수 있을까요, 과연?
골프는.
돈 주고 배워서 돈 주는 거지.
<laughs>
더.
아, 땡겼다.
어이구야.
콩사업.
앞선수가 오비를 한 관계로 안전하게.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게 골프죠.
<laughs>
어이구야.
뭐야 이거. 씨.
벙커인가? 벙커인가요?
Good shot.
우후.
됐어.
야, 들어가겠다. 아이고.
오케이.
어?
어?
뭐야?
베이비 오비야?
아유, 걸리네 이것도.
그린 주위에 벙커. 끝장나네요, 벙커. 좋다. 나이스.
에헤이.
오케이.
한번.
어우, 더.
Shot.
와, 악성.
자,
어우, 더.
악성이야.
샷. 어이, 잘 들어갔다. 어이, 나이스.
아, 분노의 샷이에요.
야, 버디인데?
분노가 느껴져요.
버디인데, 버디? 버디샷이야, 버디샷.
아버지의 책임감이 느껴지는 샷이에요. 아, 뭘 땡기려고 그래, 막. 안 빠져, 왜. 버디 팟?
나이스. 야, 야.
Nice, nice. 아이고. 야야야야야야야. 야, 좋아.
좋아, 좋아. 머리 좋고.
내려. 그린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50야드. 야, 한 80야드, 그린은 한 80야드가 되겠다. 와. 아유, 거기서부터 꺾이네. 야, 잘 쳤다. 근데 이걸 세울 수가 없네.
안 되네.
Good shot.
이게 골프죠. 이게 골프죠. 아, 품격이 느껴지죠? 아, 오케이.
첫파 했습니다.
징하다, 징해.
이야, 징하다, 징해, 진짜.
오케이.
8번 홀에 첫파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이구.
나이스 파.
첫파.
첫 파?
파 친구.
오, 파친구. 파파. 자, 전반 9개, 11개, 11개, 14개 쳤네. 야, 이분들이 참.
이게 골프죠. 드로우, 드로우.
좋아. 들어와, 들어와. 아, 자, 전반 좀 많이 밀려가지고 이제 후반 시작합니다. 일단 끝날 때쯤 되면 컴컴해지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Two on try 220.
Bên trái, maybe on. Đây ha, lên nữa em đá trên luôn rồi, em đá con cô đó. Thì chạy ra luôn hay chạy lên luôn? Chạy on chưa? Chạy on này. Chị hai on đó hả? Ờ, hai on cái over luôn đó. Cái chỗ cái eo á.
아, 오케이다, 오케이.
아, 이제 몇 개 남았나? 그래, 이렇게 해줘야지, 이게. 그러지. 이게 골프지.
Xin chào. Ơi, xin chào kìa.
이거 해줘야지, 이거 해야지.
Vấn đề.
우와.
가네요.
바이바이.
얼마큼 가나요?
저 오비인데? 오비인데?
아이고,
어허.
던지고 비거리가.
너무 갔어요.
일로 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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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있어, 어있어, 일로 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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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있어.
어? 뭘 그렇게 툭 쳐?
왜? 왜? 뒤로 내려오는데!
안 내려와. 해봐, 다시.
안 내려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Đây, 오빠, đây nha.
그러니까 뒤로 내려오는 거야, 저기.
Đây gì nha? Em về nha.
다시 해봐.
<laughs> 와, 이 양반들 사악하네, 정말.
Quá hay vậy?
아씨, 좆될 뻔했다.
이씨, 들어가는 건데, 저, 씨.
자, 해봐.
뭐예요? 더블. 그럼 다 민판이야. 여기 한 장씩만 주면 돼.
좋다.
야, 무너지지를 않네.
아빠의 힘.
아빠의 힘.
괜히 생긴 게 아니야.
응?
뭔가 있어. 오, 나이스!
오, 이게 페이드죠. 이게 페이드죠. 예.
어우, 씨. 아, 나 이런, 씨.
뱀이다. 뱀이다. 미터명 지금 80야드 세 번째 샷. 오, 나이스. 오, 잘 쳤다, 잘 쳤어. 오, 잘 치네. 와, 야. 아니. 아.
병건이 형 급제 당했어.
무너지나요?
자, 후반 다섯 번째 홀입니다. 파4인데, 저 물 넘어가면 저 one on try가 가능한데 한 270 정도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앞바람이라 힘듭니다. 네, 이쪽으로 때려야 될 것 같아요. 한 시간이 한 4시 정도 되니까 조금 이제 시원해집니다. 현재 한 20, 한 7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땡기냐.
어허, 예. 로드 맞고 계속 갑니다.
아니요.
175.
170.
170 땡기나요?
Ok.
벙커, 이게. 와! Good shot! <laughs> 우와! 미쳤다리, 형님, 예?
오픈하고 까고.
와! 이야, 그거를 저리, 붙였네? 와.
어이구야, 나왔어? 어디 있어?
하하하하, 예, 예, 예.
어디?
예. <laughs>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 나이스!
나이스!
야, 예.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자, 완빠따 가능합니다.
붙었다, 붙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못 넣으면 트리플. 못 넣으면 양파.
찰리신님.
딱 지금까지 친 거보다 더 힘들겠어.
아, 어?
<laughs> 한 홀을 제일 힘들겠어. 좋다. 야, 좋다. 아이고야. 양파로 모시겠습니다.
양파 조이. 양파 조이.
바로 회복하는지 다시 또 오른쪽에 물이 있는데
자, 찰리신님. 자, 과연 회복을 할지.
아무 상관없어.
오른쪽에 뭐 전방에 벙커. 아이고야, 심각하네 이거. 좋다. 야.
살아있네.
이야.
그냥 최대한 약하게 치면 돼.
이야. 아, 땡겼다. 땡겼죠. 예. 한번 성공. 어이, 잘 갔다. 이야.
오케이죠?
Trời ơi đất ơi.
좀 뺐어.
자, 7번 홀, 후반 7번 홀 파3. 요 모임의 니어 홀입니다. 160야드네요.
오, 맞고 내려온다, 이거.
이게 들어오죠?
맞고 내려오죠.
이게 들어옵니다.
그렇죠. 오!
이게 들어옵니다.
예. 너무 약하죠.
너무 약하죠.
약해.
약하니까 일로 미리 흘러버리잖아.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남의 라인이.
아.
야야야야!
아유, 좋습니다.
나이스 파.
아.
자, 이제 마지막 홀을 파4. 예. 지금 이제 한 6시쯤 됐습니다. 많이 밀려가지고, 한 12시 반부터 쳤는데 너무 밀려가지고, 지금 한 6시쯤 됐네요. 마지막 홀입니다, 이제. 그래도 라이트가 있어가지고 좀 낫네.
Thấy bài mình ngon lắm.
안 보여, 공이.
공이 보이나 이거야?
오, 좋다.
Chết choa rồi.
잘 갔다.
어이야, 잘 맞네, 우리 지금.
Ok. Ai không?
짧다. 좀 전체적으로 여기 보면, 하모니 여기는 보니까 그린이 상당히 넓습니다. 와.
좋다, 좋아. 마지막 홀 오케이.
되지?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딱 좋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축하합니다.
애국자야, 애국자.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뛰어? 나도 늦동이 노니까 우리 큰애가 지금 25살인데 우리 둘째가 지금 이제 15살.